안녕하세요. 소액결제현금화 전문 정식 사업자 등록업체 준호 티켓입니다. 계속되는 경기 침체 속에 어디 돈 들어갈 곳은 왜 이렇게 많은 건지, 수입은 늘지 않는데 지출은 늘어나고 비상금 대출도 심사니 뭐니 해서 어렵고 남들에게 아쉬운 소리 하기도 싫고 어디 돈 급하게 마련할 곳 없나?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정보 알려드립니다. 성인이시라면 휴대폰만 있으시면 누구나 쉽고 편하게 월 최대 이백만 원까지 삼 분 만에 비상금 마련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소액결제현금화 서비스인데요. 그럼 대체 소액결제 현금화는 뭐지? 이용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서비스는 휴대폰을 이용하여 소액결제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시어 업체를 통해 수수료를 지불하시어 현금으로 교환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하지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업체들이 무허가 업체들이며 무허가 업체를 이용하시면 비싼 수수료에 입금조차 해주지 않아서 피해를 보고 계십니다. 이럴 때 저희 준호 티켓을 이용하시면 신속 정확하게 삼 분 이내 처리해드리며 업계 최저 수수료를 약속드립니다. 안전하고 편한 준호 티켓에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주시면 이용 방법에서부터 진행사항까지 전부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준호 티켓 업무 시간은 매일 오전 일곱 시부터 다음날 새벽 한 시 삼십 분까지이며 매월 일 일은 이십사 시간 운영 중입니다. 안 되는 분들도 준호 티켓의 노하우로 우회하여 처리해드립니다. 편하게 전화 한 통 주시면 만사 오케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